자, 여러분 오늘 공부할 문법은요. 동사 더니, 형용사 더니, 동사 형용사와 모두 결합하는 더니입니다. 자, 먼저 동사와 결합하는 더니를 볼게요. 미선 씨가 열심히 공부하다, 공부하다 동사입니다. 성적이 많이 올랐군요. 자, 미선 씨가 열심히 공부하는 걸 누가 봤습니까? 여기서는 내가 봤어요. 내가 미선 씨가 공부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결과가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입니다. 자, 리리 씨 병원에 간다, 병원에 간다고 하다. 리리 씨가 병원에 간다고 했어요. 그 이야기를 누가 들었어요? 내가 들었어요. 네, 제가, 나, 제가, 내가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결과는 어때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본 거에 대해서 질문이 아닌 이야기, 서술할 수도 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형용사입니다. 같아요. 자, 요즘 날씨가 춥다. 춥더니고요. 자, 이 날씨가 추운 걸 누가 알아요? 내가. 내가 추운 날씨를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그 결과 내가 감기에 걸렸어요. 내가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걸려도 괜찮아요. 자, 다음 음식이 매워요. 누가 알아요? 내가 음식이 매운 걸 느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배탈이 났어요. 지금 결과입니다. 자, 오늘 배우는 이 더니 중에서는요, 형용사와 결합하는 더니, 다른 더니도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이 다른 더니는 의미가 비슷한 것 같지만 달라요. 다르니까 오늘은 공부하지 않고 다른 내용을 통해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네, 연습하겠습니다. 동사 더니 먼저 연습하겠습니다. 자, 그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다. 어때요? 건강이 나빠지다. 마시다. 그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더니 건강이 많이 나빠졌어요. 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여기에 나오는 거 건강이 나빠지다라고 써줬어요. 하지만 쓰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앞에 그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다 이 문장만 보고 여기에 더니 다음에 채워질 문장을 생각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다 야채값이 비싸졌어요. 자, 어떻게 바뀝니까? 요즘 비가 많이 오더니 야채값이 비싸졌어요. 자, 미선 씨가 공부를 안 하고 놀다 성적이 나빠졌어요. 미선 씨가 공부를 안 하고 놀더니 어떻게 됐어요? 성적이 나빠졌어요. 돈을 아끼고 열심히 살다 큰 집을 샀어요. 자, 돈을 아끼고 열심히 살았어요. 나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돈을 아끼고 열심히 산 것을 내가 봤어요. 자, 그 사람이 돈을 아끼고 열심히 살더니 큰 집을 샀어요. 운동을 열심히 하다 살을 많이 뺐어요. 운동을 열심히 하더니 살을 많이 뺐어요. 자, 형용사 더니 연습합니다. 자, 그 사람이 오랫동안 아프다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 사람이 오랫동안 아프더니 병원에 입원했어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다. 그래서 미선 씨가 쓰러졌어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더니 어떻게 됐어요? 미선 씨가 쓰러졌어요. 그 식당 음식이 참 맛있다. 그래서 그 식당이 지금 유명한 식당이 되었어요. 그 식당 음식이 참 맛있더니 유명한 식당이 됐어요. 그 회사는 날마다 바빠요. 그래서 많은 이익을 냈어요. 그 회사는 날마다 바쁘더니 많은 이익을 냈어요. 바빠서 그래서 이익이 났어요. 이익을 냈어요입니다. 자, 여러분 주의사항입니다. 조심하세요. 이 문법입니다. 자, 동사 더니, 동사 더니, 형용사 더니 똑같지만 특히 동사 더니는 습관처럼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하다. 무엇이 올까요? 살이 빠지다가 많이 옵니다. 열심히 운동하더니 살이 빠졌어요. 건강해졌어요. 이런 문장도 좋습니다. 또 열심히 공부하다. 성적이 올랐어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운동하더니 살이 빠졌어요. 열심히 공부하더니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습관처럼 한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표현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거는 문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관용 표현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관용 표현이다라고 기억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십니다. 그리고 동사에 았더니, 었더니, 였더니 결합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문법은 오늘 문법과 다른 내용의 문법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른 동영상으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연습하겠습니다. 자, 동사, 형용사, 더니 여러분이 질문을 보고 대답, 미선 씨가 아니면 다른 주영 씨가 어떻게 대답할지 그 대답을 만들어 보세요. 자, 영수입니다. 어제 미선 씨가 장학금을 받았다고 해요. 네, 날마다 열심히 공부하더니 장학금을 받았어요. 받았네요. 누가 받았어요? 미선 씨가 받았어요. 날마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누가요? 미선 씨가 했어요. 누가 봤어요? 네, 주영 씨가 날마다 열심히 공부하는 미선 씨를 봤어요. 입니다. 자, 박 선생님이 아내와 이혼했다면서요? 대답은요? 네, 날마다 싸우더니 이혼했대요. 누가 싸웠어요? 박 선생님이 싸웠어요. 자, 어떻게 알아요? 미선 씨가 박 선생님이 아내와 싸우는 걸 뭐 봤어요, 들었어요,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미선 씨 어제, 오늘은 좀 어때요? 자, 대답을 먼저 보세요. 어제 푹 쉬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자, 푹 쉬었어요. 아, 어떤 단어가 좋을까요? 어제 아프다고 하더니 오늘은 좀 어때요? 입니다. 영수 씨가 이 병원에 입원했다면서요? 입원했다면서요? 대답은요? 네, 담배를 많이 피우더니 건강이 나빠졌대요. 아니면 술을 많이 마시더니 이런 표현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자, 주영 씨가 살이 많이 쪘네요. 대답은요? 네, 스트레스를 풀려고 날마다 많이 먹더니 살이 많이 쪘어요. 주영 씨가 유학을 갔다면서요? 네, 주영 씨가 영어에 관심이 많더니 유학을 가게 됐어요.
미선 씨, 감기에 걸렸어요? 네, 요즘 날씨가 춥더니 감기에 걸렸네요. 미선 씨, 배탈이 났어요? 네, 어제 먹은 음식이 맵더니 배탈이 나서 병원에 다녀왔어요. 미선 씨, 감기에 걸렸어요? 네, 요즘 날씨가 춥더니 감기에 걸렸네요. 미선 씨, 물을 왜 그렇게 많이 마셔요? 아침에 먹은 음식이 짜더니 갈증이 계속 나네요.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더니는 동사 더니, 형용사 더니 있습니다. 자, 동사 더니는 내가 본 것, 내가 들은 것. 형용사는 내가 느낀 것. 그래서 내가 본 것과 내가 들은 것에 대해서 더니를 결합해서 질문합니다. 또 내가 느낀 날씨, 온도, 맛을 결합해서 더니와 질문합니다. 이런 문법이고요. 자, 동사 았더니, 었더니, 였더니는 다른 문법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른 컨텐츠 아니면 다른 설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